여러분 감사합니다. 고구려 3대 대무신왕 11년 서기 28년 단기 2361년입니다. 검 중국 황금하고 도적 봉기에도 이병출 무명하니라. 이재검 가운데 중 나라국, 중국은 다른 말로 국중, 국내, 내국입니다. 그래서 뜻이 나라 아닙니다. 거칠황, 여기서는 흉년황, 검소할검, 여기서는 흉년검, 이재검 가운데 중 나라국 거칠황, 여기서는 흉년황, 검소할검, 여기서는 흉년검. 우보 송옥구가 말하였다. 지금 나라 안은 흉년이라. 도둑도 도둑적 벌봉 일으킬기, 도둑도 도둑적 벌봉 일으킬기. 도둑이 벌떼처럼 일어나는데 말리얼리 병사병 날출 없을무 이름명, 여기서는 명분명, 말리얼리 병사병 날출 없을무 이름명, 여기서는 명분명, 명분도 없이 출병하였다. 차비군신 정책이요 필시변장규리이니 천침오방이니라. 2차 안일비 임금군 신하신 정할정 깨책, 여기서는 계책책. 2차 안일비 임금군 신하신 정할정 깨책, 여기서는 계책책. 이는 임금과 신하가 결정한 정책이 아니고 반드시 필 이시 가변, 장수장, 법규, 여기서는 깨할규, 이룰리, 멋대로 할 천, 침노할 침, 나오 나라방. 오방은 고구려입니다. 반드시 필, 이시, 가변, 장수장, 법규, 여기서는 깨알규, 이롤리, 필시 국경의 장수가 이익을 노리고 멋대로 할 천, 침노할 침, 나오 나라방, 멋대로 우리나라를 침략한 것이다. 역천위인이면 사필무공하리라. 거스를 역 하늘천 어길위 사람인, 거스를 역 하늘천 어길위 사람인, 하늘을 거스르고 인심에 어긋나니 서성사, 여기서는 군사사, 반드시 필 없을무 공공, 서성사, 여기서는 군사사, 반드시 필 없을무 공공, 군사는 반드시 성공할 수 없다. 빙험출기하여 파지필이라. 자보 얼두지왈, 기댈빙, 여기서는 의지할빙, 험할험, 날출, 기특할 기, 기댈빙, 여기서는 의지할빙, 험할험, 날출, 기특할 기, 험한 곳에 기대어 기묘한 계책을 내면 깨뜨릴 파 갈지 반드시 필 어조사의, 깨뜨릴 파 갈지 대명사입니다. 반드시 필 어조사의, 반드시 그들을 깨뜨릴 것이다. 왼자 돌보 세얼 콩두 설기지 가로왈, 왼자 돌보 세얼 콩두 설기지 가로왈, 자보 얼두지가 말하였다.